백칠십오 번 볼게. 자, 이거 각변환 통해가지고 간단히 해주는 거죠. 자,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볼까요? 자, 일 번부터 풀어보면은 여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. 이거부터 간단히 해줘야겠죠. 맞죠? 이거 해주면은 지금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라고 볼 수 있지. 그러니까 얘가 지금 홀수니까 어떻게 바뀌죠? 코사인 사인으로 바뀌죠, 얘가. 그래서 써보면은 사인으로 이제 바뀌고요. 세타 그대로 오죠. 이 각도는. 그 다음에 얘는 몇 사분면 각이죠? 어, 구십 도 간 다음에 예각만큼 갔으니까 이 사분면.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붙여주면 되죠. 자, 그럼 얘랑 누구랑 지금 앞에 코사인이 곱해져 있네요. 코사인 세타가 지금 곱해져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런 상황이고 분모도 어떻게 바꿀 수 있지? 이것도 각변환 해주면 얘 이분의 파이가 두 번 곱해져 있다 보면 되죠. 파이는. 그래서 이분의 곱하기 이니까 이건 짝수죠. 짝수니까 어, 상함수 안 변하죠. 그대로 탄젠트. 그 다음에 세타 오면 되겠지. 그 다음에 얘는 몇 사분면? 구십 도 두 칸 간 다음에 얘가만큼 갔으니까 삼 사분면. 삼 사분면 탄젠트는 플러스죠. 그래서 부호는 안 변하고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. 자, 그런 다음에 더하기 여기 좀 정리해 줄까요? 자, 여기도 각변환 해줄게요. 각변환 해주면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죠. 그래서 여기 짝수니까 그대로 해도 안 변하고 오죠. 써줄게. 사인 세타 그대로 탄젠트 세타. 그 다음 부호 봐야 되죠. 얘는 이 사분면각이죠. 이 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마이너스니까 여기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야겠네. 이렇게. 자, 그런 다음에 얘도 각변환 해주면 되죠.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일이죠. 일이니까 얘는 홀수죠. 홀수니까 코사인으로 바뀌고 세타 오죠. 그럼 얘는 몇 사분면각이죠? 어, 구십 도 빼기 예각이니까 일 사분면이죠. 일 사분면 사인은 플러스니까 그대로 그냥 이렇게 오면 되겠네. 맞죠? 자, 이렇게 정리했으면 이제 뭘 이용해주면 되냐면은 탄젠트를 다 뭘로 바꿔요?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요. 얘를 지우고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줍니다. 다 이렇게. 여기도 이 탄젠트 대신에 코사인분의 사인을 바꿔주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. 이렇게 약분이 되면서 이 오른쪽 이 덩어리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정리가 되고, 이 왼쪽 덩어리는 번분수 계산해주면은 어떻게 되죠? 음, 사인 세타 분의 음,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다. 번분수 계산해주면 자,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빨리 할 수가 있죠. 최종적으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서도 또 약분이 되니까 얘가 어, 마이너스, 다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이죠? 묶어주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요렇게 되겠네요. 맞죠? 그러면서 얘가 뭐가 되죠? 어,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이죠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